샬롬, 우리 GP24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잊지 않고 예배의 자리로 나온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사랑의 하나님, 설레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만 예배드리고 하나님만 찬양하게 도와주세요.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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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solutely nothing.
What can take your love away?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What can make us separate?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In death or in life, what's deep or what's high, there's one thing that stays the same. No power or king can do anything to take your love away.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What can take your love away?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What can make us separate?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In death or in life, what's deep or what's high, there's one thing that stays the same. No power or king can do anything to take your love away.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Nothing, nothing, absolutely nothing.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dance with all my might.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Everybody everywhere, raise your hands up in the air and say, Jesus. Jesus is alive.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이 하신 일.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7절 말씀이에요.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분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시기 시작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자 주위에 모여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자 제자들이 함께 따라왔어요. 호수에 매우 거친 폭풍이 갑자기 일어나 파도가 배를 마구 흔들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너무 피곤하신지 주무시고 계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로 가서 예수님을 깨웠어요. 주님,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는데 왜 배가 빠질 것을 걱정하며 무서워하느냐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일어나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셨어요. 그랬더니 무섭게 불던 바람과 파도가 아주 잠잠해졌어요. 사람들이 놀라서 말했어요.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이길래 바람과 파도도 이분의 말씀을 듣는 거지? 예수님께서 호수 건너편 지방에 오셨어요. 그 동네에 귀신 들린 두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오다가 예수님과 마주쳤어요. 이들은 너무 사납기 때문에 아무도 그 길로 지나다닐 수가 없었어요. 그 사람이 소리쳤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여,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마침 거기서 얼마 떨어진 곳에 많은 돼지떼가 먹이를 먹고 있었어요. 귀신들이 예수님께 부탁했어요. 만일 우리를 이 사람들에게서 쫓아내시려면 저 돼지떼 속으로 보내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하거라.
귀신들은 그 사람들에게서 나와 돼지 무리에게로 들어갔어요. 그러자 돼지떼가 산 아래에 있는 호수로 달려가더니 모두 물속에 빠졌어요. 돼지를 돌보던 사람들은 마을로 달려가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온 마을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보고 자기 마을을 떠나가 달라고 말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도 고쳐주시고 하셨는데 돼지들이 물속에 모두 빠져버린 것에 더 속상했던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은 바람과 파도도 멈추게 하시고 아픈 사람들도 낫게 해주시고 귀신들도 쫓아내시는 능력의 주님이세요. 이런 주님께 우리 친구들 무엇이든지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GP24 친구들 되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플 때 주님께 기도하면 고쳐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모두 치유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